오늘은 크리스마스 휴가의 첫 번째 날이고요. 2025년을 마무리하면서 그동안 제가 잘 쓴 기록들을 공유하고 내년을 함께 준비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제가 올 하반기에 가장 잘 쓴 기록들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제가 여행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일 때문에도 그렇고 학업 때문에도 그렇고 평소 이동이 많은 편인데 가장 작은 사이즈의 노트로 들고 다니면서 이것저것 메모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절반 정도 썼는데요. 이런저런 아이디어를 쓸 때도 있고 모닝 페이지를 쓴 적도 있고 어떤 정해진 용도가 없는 그런 노트입니다. 사실 저는 정해진 시스템에 맞춰서 기록하는 게 빨리 질리기도 하고 잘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느낌 가는 대로 또 제가 모으고 싶은 것들을 수집하는 개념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빈칸도 사실 굉장히 많고요. 느낌 가는 대로 쓰다 보면 그게 전 가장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제 연습 노트인데요. 표지에 릴케의 시 한 구절이 담겨있는 그런 노트입니다. 저는 노트 중에서도 종이가 얇은 노트를 정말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 노트는 거의 스케치가 가능할 정도로 두꺼운 종이로 되어 있어서 좋았어요. 어떤 줄도 없고 점도 없는 무지 노트인데 이렇게 날짜 도장을 찍고 내용을 적고 페이지 넘버를 쓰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솔직히 매일 쓰지는 못하지만 생각날 때마다 쓰면서 또 돌아보면서 그렇게 사용했습니다. 이 노트는 로이텀에서 나온 5년 다이어리인데요. 사실 처음에 5년 다이어리라는 거를 들었을 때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 5년 동안 매일매일 써야 한다는 느낌이 들 것 같아서. 근데 저는 생각보다 매일 하는 것에 대한 강박이 덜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비워놓더라도 그렇게 마음이 찜찜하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칸이 작고 써야 할 양이 적다는 게 제 마음을 더 가볍게 해서 제 어떤 감정들을 가볍게 툭 풀어놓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어줬달까요?
그리고 역시 새해가 오면서 새 노트를 사지 않으면 괜히 아쉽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노트를 하나 사보았는데요. 바로 이 노트입니다. 짙은 남색에 금색 글자가 되어 있어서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이 노트는 사실 bullet journal에 특화되어 있는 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저 나름의 방식대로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대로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노트에 올해 2025년의 회고도 한번 적어보려고 하고요. 남은 12월과 내년 1월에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도 적어보려고 합니다. 앞쪽에는 2025년 회고하면서 10가지 질문을 적었었는데 그 다음 페이지에는 2026년의 키워드들 10개를 적어보려고 하는데 일단 4개만 써봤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는 monthly 겸 mood tracker 겸 독서 tracker 이렇게 세 가지를 합친 페이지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일단 1월 동안은 이렇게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6주간의 기록이 이 두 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게 방향을 다르게 잡아봤어요. 어머. 맞지? 이렇게 1월의 일정들을 일단 적어놨고요. 빈칸에는 그냥 메모로 사용을 할 거고요. 이제 뒷장부터는 daily로 to-do list도 적고 morning page도 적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